안녕하십니까. 말씀의 향기를 전하는 박광철 목사입니다. 이 시간에는 삶의 만족 이런 제목을 가지고 어, 묵상하고자 합니다. 이 세상에 자기 삶에 대해서 백 퍼센트 만족하는 사람이 얼마나 있을까요? 혹 우리가 모르는 사람이 있을 수 있지만 대부분의 사람은 그렇지 않을 것입니다. 가진 것이 없는 사람은 뭔가 갖고 싶어하고, 가난한 사람은 부유하게 되고 싶어하고, 약한 사람은 강하게 되고 싶어하고, 가진 사람은 더 많이 갖기를 원하는 것, 이것이 일반적입니다. 얼마 전 어떤 분의 글을 읽고서 공감이 돼서 소개하고자 합니다. 어떤 분이 교통사고를 당했는데 크게 중상을 입어서 결국은 전신마비가 됐습니다. 목 밑으로는 꼼짝을 못하고 손끝 발끝만 조금 움직이는 정도라 아, 그랬습니다. 그는 많이 실망하고 낙담해서 휠체어에 앉아서 집안 식구들이 밀어주면 왔다 갔다 할 정도였습니다. 그는 창밖을 내다보며 아름다운 가을을 보면서 하나님, 내가 이 휠체어에서 탈출할 수 있으면 일어나 나 혼자 걷기라도 하면 내가 만족하겠습니다. 그리고 기도하면서 물리치료를 열심히 받았답니다. 근데 놀랍게도 그게 효과가 있어서 일어나 다닐 수 있게 됐습니다. 어느 날 아침에 창가에 서서 밖을 내다봤더니 맑은 공기에 가을 날씨가 아름다운데 사람들이 조깅을 하더랍니다. 그래서 이 사람도 마음에 하나님, 나도 조깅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저렇게 달릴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러다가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내가 휠체어에 앉았을 때는 일어나서 걷기만 해도 좋, 좋겠다고 했는데 이제는 달리고 싶다고 하는 거 보니까 나에 대한 욕심이, 내 욕심이 끝이 없군요. 만족이 끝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글을 썼습니다. 공감이 가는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모두는 삶에 대해서 뭔가 부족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이것은 비록 돈만 더 갖고 싶다는 것이 아니고 공부하는 사람은 더 높은 학위를, 직장인은 더 높은 직위를, 그리고 더 발전하기를 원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일 것입니다. 더 나은 삶을 위해서 추구하고 애쓰고 경쟁하는 건 어쩔 수 없고 당연하지요. 그렇지만 그것이 변질돼서 욕심이 되면 그때부터는 감사가 없어지고 불평, 원망이 생기고 갈등이 오는 것입니다. 성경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오 절에서 돈을 사랑하지 말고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알라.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돈이 나쁘다 좋다 그런 말이 아니고 돈을 사랑하지 말라 그런 것입니다. 돈은 꼭 필요한 것이죠. 중성적인 성격이 있죠. 그러나 돈을 사랑하는 것이 일만하게 뿌리라고 했습니다. 욕심내지 말고 감사하라는 것이지요.
이사야서 오십팔 장 십일 절에는 여호와가 너를 항상 인도하여 메마른 곳에서도 네 영혼을 만족하게 하며 네 뼈를 견고하게 하리니 너는 물댄 동산 같겠고 물이 끊어지지 아니하는 샘 같을 것이라. 비가 없는 메마른 곳에서 어떻게 영혼이 만족할까? 나이가 들고 병들면 뼈가 약해지는데 그것도 견고하게 하신다고 했습니다. 물댄 동산 같고 물이 끊어지지 않는 마르지 않는 샘과 같을 것이다. 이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만족의 근거입니다. 시편 백칠 편 구 절에는 그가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을 주시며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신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을 사모하는 사람에게는 만족함을 주신다 그랬습니다. 시편 이십삼 편 일 절에도 여호와가 나의 목자시니 나에게는 뭐라고 그랬습니까? 부족함이 없다. 그것이 만족입니다. 아름다운 계절입니다. 사방이 컬러풀합니다. 하나님의 솜씨를 감사하고 하나님이 이만큼 주신 건강과 모든 삶을 감사하고 오늘도 만족해하며 감사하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